와, 7분의 1 확률인데 이게 안 걸려. 와, 진짜 7분의 1 확률인데 이건 좀 너무 선 넘었다. 이거는 7분의 1의 확률인데.
씨.
아이, 건들지 마요 무지개님. 나 기분 안 좋으니까 진짜.
아, 맛있다.
아! 사람 많은 데서 외치세요. 사람 많은 데서. 아니 이걸 33초 만에 맛있다 당하냐 진짜. 아, 짠.
<laughs>
빨리 사람 많은 데 가서 맛있다 하면 크게 외치세요. 사람 많은 데서.
찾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사람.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그쵸. 사람 찾기도 힘들죠.
<laughs> 네.
빨리 꺼내요. 빨리 오바이트 해요. 이렇게 오바이트 한번 크게.
아,
빨리 오바이트 하세요. 빨리.
아, 맛있다. 얌.
맛있다 맛있다 가자. 정우디님 맛있다 한번 합시다.
맛있다 가자. 정우디 가자.
정우디님, 아, 정우 누구님이라고 존칭 꼭 써주세요. 이거 저희 방에서. 저희 방 매너입니다.
응. 네. 무지개님, 정우디님을 먹어주세요.
<laughs>
벌써 펠리컨 타임?
아니 이건 진짜.
잠깐만. 그러면?
그러면은 보여주나?
잠깐만.
오, 큰일 났다.
아, 무지개님.
아기새 먹었으면 방금 큰일 났네.
아, 칼이 없다.
아,
예!
아, 펠리컨 진짜.
아,
와.
펠리컨은 사람 많으면 좀 불리해요 근데.
맞아요.
네.
아니, 양갱님이 저 죽이려고 따라오셨던.
와, 이걸.
제가 덕언니님 썬 거 보고 바로 양갱 먹었어요.
이게 좀 잘 먹히는데?
응.
아이 씨발 병신 같은 게임 진짜. 씨. 아이 병신 같은 게임 진짜.
어, 뭐야, 방금 내리가 뭐.
펠리컨 경크입니다. 무지개님 펠리컨 경크입니다. 제가 벤트직인데 벤트에 숨어 있었거든요. 근데 무지개님이랑 큐티한 여자가
아, 나 무지개님한테, 네,
저 아니에요.
같이 여자하고 있다가
네.
저
무지개님 앞에서
무지개님 또, 아, 먼저 말하세요.
아니에요.
제가 앞에서 먹는 걸 바로 봤는데 어떻게 아니
어,
어떡하죠?
무지개님 경크 가겠습니다.
일단 경크니까 보내는 게 맞겠죠?
네.
펠리컨 나중에 살리면 또 인원도 적어서.
근데 방금 무지개님한테 먹힐 뻔?
<laughs> 무지개님 또 걸리셨어?
<laughs> 도망가길 잘했다.
저 말할게요.
아이고야, 나도 먹힐 뻔했는데.
네.
말하지 마요.
갈기 전에 제가 얘기할 게 있는데, 초초님은 안 먹으라고 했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음,
네,
다행이다.
그냥
네.
고마워요.
인정하셨구나.
<laughs>
투표가 렉이 걸려서 안 된다. 됐다.
음.
아,
펠리컨은 투표 안 되지 않나?
펠리칸 2.
킵은 돼요.
잠깐만, 잠깐만.
정우디 파티네?
파티신다.
뭐야.
정우디님 파티다.
<laughs> 네.
아, 저
아이, 참.
아,
아이고, 어서오세요.
오늘 왜 그러지? 왜 이렇게 펠리칸이 많이 걸리지?
아, 진짜, 무지개님 쫓아내면 내가 펠리칸 많이 걸리겠죠?
아니고요?
그럼 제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딜 가, 어딜 가. 그럼 미션승 날 수도 있겠는데.
오, 이래.
아이고야.
어, 오, 어머, 초초님.
어머, 경크다.
경크 같은데 이거 썰고 올라오셨는데요. 방금 초전님이 썰고 올라오셨어요. 초전 초전
보세요. 저가 시체를 먼저 발견을 했어요. 근데 거기 누가 왔다 갔다 하는지 동선 보려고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아, 잠깐만, 씨. 모기 새끼인 줄 알았는데 그냥 날파리 새끼였네.
그 백백 말해도 되나요?
거기
네.
네.
혹시 시체 신고 한 10초인가 20초 전에 위치 좀 얘기해 주실래요?
저 보일러실, 독서실 그 복도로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강당으로 들어와서 창고 들어와서 이 창고 시체를 봤어요.
일단은 그러면 초초님 반경크예요. 제가 엔지니어거든요.
<laughs> 네.
근데 강당에서 사보타지 그게 터졌네요.
그래요?
어.
잘 가세요.
엔지니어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잘 가세요.
여러분들.
맞추긴 했는데. <laughs> 오케이.
내가,
너무, 너무 대놓고 쓰셨다. 좀 은밀하게 써주지.
올 줄 몰랐다.
음,
이걸 경크 두 번 넣네 한 판에. 이제 끝이.
아이고, 이걸 잡았네. 이런 거 좀 엄격해요, 저희 방.
아,
뭐야.
이겼다.
우디님!
예!
뭐야?
<laughs>
우와, 이걸,
제 신고하러 갈라 했는데.
아, 보안관.
결국 우리가 이겼네요.